G7X mark2 캐논하고 지금 Galaxy S6 내장 마이크, 스테레오 내장 마이크 두 개의 음질을 비교해 보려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. 현재 위치는 거진 비슷하게 맞춰놨고요. 일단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, 왼쪽 마이크, 오른쪽 마이크 사이가 한 10cm가 넘어갑니다. 그래서 스테레오 이미지 만들기에는 갤럭시가 더 좋고요. G7X mark2는 사이가 불과 2cm밖에 안 납니다. 마이크 대 마이크 거리가. 그래서 스테레오 이미지 만드는 데는 단점을 좀 가지고 있죠. 갤럭시 6도 제가 모니터에 비춰가지고 지금 후면으로 찍고 있거든요. 후면 카메라를 찍고 있습니다. 전면 카메라로 셀프를 찍기는 좋지만 전면 카메라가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한 김에 그냥 화질도 <laughs> 한번 비교하는. 그래서 이제 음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마이크 위치가 거진 동일하기 때문에 이게 음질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뭐 저는 갤럭시가 음질이 더 좋다고 느꼈는데 다른 분은 또 어떻게 느낄지도 모르시겠어요. 아무튼 스테레오 마이크라는 게 이제 지향성이 있으면 그나마 좀 뭐라고 하죠? 이쪽에 흡음이 되는 느낌이 있는데 이게 사방에 퍼지기 때문에 좀 소리가 퍼진다고 할까요? 굉장히 펑퍼짐한 소리가 결국에는 명료도 측면에서 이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명료도, 그러니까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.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지향성 마이크들이 이제 이렇게 좀 소리를 지향하는 쪽으로 소리를 좀 더 크게 받기 때문에 소리가 좀 들리는데, 무슨 말 하는지 들리는데, 이렇게 무지향 마이크들은 점점점 멀어지잖아요. 그러면 무슨 소리 하는지 점점점 안 들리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마이크들은 해외 야외에 나왔을 때 바람 소리 취약한데, 뭐 갤럭시 이거는 제가 DR40용으로 쓰는 건데, 요 갤럭시는 아니지만 크기는 갤럭시와 비슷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이크 양쪽에 하나씩 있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야외에서 제가 마이크가 저 갤럭시를 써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바람이 분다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쓰는 이유는 바람 소리를 막으려고 쓰는 거고, 마이크 양쪽에 하나씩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면 바람 소리가 안 들어가게 됩니다. 이거 <laughs> DR40에 쓰려고 했는데 이거 핸드폰에도 쓸 수가 있고 장점이 있네요. 지금 현재는 G7X mark2와 Galaxy S6의 내장 사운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제 촬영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촬영 앵글은 좀 달라요, 지금. 앵글 자체가 약간, 앵글 자체는 살짝 다르지만, 뭐 중요한 건 이제 사운드 품질이니까요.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G7X mark2의 사운드 음질이 생각보다 안 좋다는 걸 알려드리는데, 뭐 그래도 소리가 다 들리면 다 쓰는 거죠. 다 쓰면 되는 건데, 뭐 그걸 굳이 뭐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건데, 그러니까 음질이 안 좋아도 다 필요하면 또 사람 소리를 다 알아들을 수 있으면 좋아요. 특히 G7X Mark II 같은 경우에는 소리에 약간 둔탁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성분들이 쓰기에는 오히려 이 소리가 G7X가 더 깔끔, 좀 부드럽게 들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둔탁한 목소리의 남자 목소리는 좀 더 둔탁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. G7X Mark II가. 예, 그렇습니다. 이제 가만히 소리 한번 녹음해 볼까요? 그냥 ambience. 지금 현재 이쪽으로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 비가 조금 그친 틈을 이용해서 애들 몇 명이 와서 뛰어놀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다시 잠깐 하고 있는데 이걸 하는 이유는 DR40도 옆에 하나 사운드만 현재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사운드 대 사운드. 영상이야 뭐 G7X가 됐든 갤럭시 6가 됐든 아무거나 뭐 보면 되고, 사운드 음질 3개를 한번 스테레오 마이크들을 한번 비교해 보면 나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DR40도 들어가고 있고 갤럭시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사운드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G7X Mark II 내장 사운드, 그리고 갤럭시 6 내장 사운드 테스트, 그리고 Tascam DR-40 내장 스테레오 마이크 테스트. 이렇게 마이크 세 가지 종류, 촬영기는 두 개, 마이크 종류는 세 가지로 현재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. 오늘 비가 오고 참 시원한데 비가 오니까 어디 뭐 나갈 수가 없네요.